안녕하세요. 오늘은 태극기공관 2회차 수업이 되겠습니다. 자, 언제나 수업하시기 전에 준비 운동을 한 5분 정도 충분히 해주셔야 되는데, 자, 오늘도 간단하게 준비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우선 준비 운동 손 비벼서 온몸에 열기를 좀 내주신 다음에 툭 털어줄게요. 툭툭툭툭 툭툭툭 털어주시고 팔꿈치도 들어서 털어주시고, 자, 오늘은 어깨를 위까지 쭉 올리셨다가 마시는 호흡에 올리시고 내쉬면서 툭 떨어질게요. 다시 한번 마시고요. 내쉬세요. 한 번 더요. 마시고 내쉬어주세요. 자, 바로 자, 허리 돌리기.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우리가 연세가 드시면서 차츰차츰 걸음걸이가 이렇게 원활하게 되지 않고 걸음걸이가 젊었을 때부터 많이 내 걸음걸이가 좀 변형이 왔구나 하는 걸 느끼실 거예요. 무릎이 아프셔서도 그렇지만 뒤에 이 근육이 많이 굳어 있어서 근육이 짧아져 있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뒷 근육을 늘리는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우선 두 손을 앞으로 쭉 뻗으셔서 그대로 엉덩이 뒤로 빼면서 내 손이 바닥에 닿나 한번 확인하세요. 바닥에 닿지 않으셔도 엉덩이서부터 대퇴부, 무릎 뒤에 종아리까지 쭉 당기는 거에 느껴지시면 그것으로 됐습니다. 자, 이 체력은 각자 다르기 때문에 자, 유연하신 분은 그대로 바닥에 이렇게 땅을 대면 손바닥이 이렇게 땅에 닿으시는 분도 계시는데, 이렇게 옆 사람이 한다고 나도 이렇게 따라 해야지 그러다가는 너무 갑자기 뒷근육이 늘어나서 오히려 상해를 입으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운동하실 때는 절대로 옆 사람하고 경쟁하듯이 하는 게 아니라 내 체력에 맞는 운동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심하지 않게 그대로 내 체력만큼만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자, 마시고요. 그대로 내가 내려갈 수 있는 데까지만 내려가세요. 땅끝에 안 닿아도 좋습니다. 자, 쭉 늘리시고 뒤에가 시원하지 않은 분들은 자, 이렇게 더 깊이 숙여주세요.
가볍게 일어날게요. 그리고 태극권은 거의 다 하체 운동이 주로가 돼요. 그래서 오늘은 발 푸는 운동을 많이 할게요. 자, 왼발 앞으로 해서 발꿈치 들고, 그 다음에 쭉 오른발 접어서 손 앞으로 나란히 해서 손등이 내 엄지발가락에 닿나 확인하시면서 뒷근육 늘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안 닿으시더라도 닿는 분도 이 상태에서 5초만 제가 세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시원해지셨을 거예요. 반대로 이번에는 오른발 앞으로 발꿈치 대시고 오른손 앞으로. 자, 호흡을 마셔줄게요. 멈추시고 내쉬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바로. 자, 제가 이렇게 옆에서 보여드리면 집에 가셔서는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신다고 하니까 가끔 가다가 이 동영상을 보시면서 따라 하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태극기공 일식부터 배웠죠. 일식만 배웠는데 숨 고르기예요. 자, 숨 고르기를 <laughs> 잘하시면 숨쉬기 운동은 누구든지 다 잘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우리가 아기 때는 진짜 복식호흡이 자연스럽게 됐었어요. 근데 연세가 드시면서 나도 느끼지는 못했는데 어느새 숨이 점점 점점 흉식호흡으로 많이 바뀌더라고요. 자, 가능하시면 깊은 숨을 쉬기 위해서 아랫배에다 손을 대고 호흡하는 거 연습을 3번만 할게요. 자, 손을 아랫배에다 대시고 손바닥이 불룩 나오게 호흡을 마시겠습니다. 멈추시고 가늘고 길게 내쉬면서 마치 내 배가 등 뒤에 밀착된다 싶게 내쉬어주겠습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호흡을 마시고요. 멈춰주세요. 가늘고 길게 내쉬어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마시겠습니다. 멈추고 가늘고 길게 내쉬겠습니다. 바로. 자, 이렇게 가끔 가다가 잠이 안 오실 때라든가 이럴 때 호흡 정리를 해주시면 머리에 있던 기운이 발로 쑥 내려가시면서 편안한 잠을 주무실 수도 있으니까 잠이 잘 안 온다거나 갑자기 흥분이 된다거나 이럴 때는 이 호흡 고르기를 여러분들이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지난번에 했던 제1식 호흡 고르기 그걸 두 번을 해보도록 하고 오늘 배울 가슴 펴는 운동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기세. 왼쪽 발꿈치부터 들어서 어깨 넓이 확보, 발을 밖으로 살짝 빼줘서 11자 완성. 마시는 호흡에 내쉬고 다시 한번 무릎 펴시면서 마시고 무릎부터 구부리시는 게 아니라 고관절을 뒤로 뽑으면서 내쉬어주세요. 자, 두 번. 자, 그 다음에 마시는 호흡에 손 들어서 내 가슴 앞에서 양 손바닥 마주. 그 다음 쭉 가슴을 펴서 더 이상 손끝이 뒤로 가지 않을 때까지 벌렸다가 내쉬는 호흡에 내쉬어주세요. 자, 일식하고 똑같은데 무릎을 폈다 구부렸다 내쉬고. 자, 한 가지 동작을 6번씩 한다고 했죠? 내쉬어주세요. 내쉬고 마시고 내쉬고 마지막 마시고 멈췄다 내쉬세요. 바로. 자, 이어서 1식부터 2식 두 번씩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가슴 펴기.
바로 지난번에는 1번 숨고르기, 오늘 2번 가슴 펴기 운동 두 가지 했습니다. 자, 정리 운동, 호흡, 가슴 펴고요. 내쉬고 마시고 높이 들어서 마시고 내쉬고. 바로 이것으로 오늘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건강하게 봬요.